네, 안녕하세요. 성우 이진모입니다. 오이쿠메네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진짜 오랜만이죠. <laughs> 지금 거의 지난번 십 편 올린 뒤로 거의 한 이 주쯤 지났나요? 어, 너무 오랫동안 쉬었는데 어, 그동안 좀 상황이 너무 안 좋았어요. 제 몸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컨디션도 그렇고 너무 어, 너무 최악의 상황이었어가지고 <laughs> 거의 한 이 주 동안 계속 골골대고 있느라고 도저히 실황 플레이를 진행할 만한 상황이 아니었는데 아, 기다려주신 분들 너무 정말 너무 죄송하고 감사합니다. 아, 사실은 지금도 조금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그런데 아, 더 늦췄다가는 이제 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든 힘내가지고 좀 진행을 해보려고요. 이제 지난 편에 이제 그냥 여기서 그냥 스타트를 할게요. 어차피 복도에 나가서 스타트를 해봤자 <laughs> 얘랑 똑같은 애들이 한 네다섯 명이 <laughs> 밖에서 진을 치고 있잖아요 지금. <laughs> 굳이 밖에 나가서 시작을 할 <laughs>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. 이제는 그냥 타이틀 화면에서 시작하면 될 것 같고, 좀 자주 보다 보니까 좀 이제 좀 정도 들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좀 끔찍했는데 복도에 이렇게 우르르 몰려 나온 걸 보니까 뭐 <laughs> 그냥 이제 점점 정드는 것 같아요. 어, 이제 문제가 일단 지금 당장 직면한 문제가 여기가 몇 번인지를 알아내야 돼요. 지금 지난 편에 그 얘한테 죽고 나서 또 지금 몇 번으로 튕겨나오는지 모르거든요. 그리고 맞다 맞다. 그리고 지난 편 제가 녹음 마치고 나서 좀 생각을 해봤어요. 아니, 이 게임 플레이하면서 뭐가 왜 이렇게 무섭지 하는 거를 좀 고민을 해봤는데 답을 좀 알 것 같아요. 뭐냐면은 물론 저기 저 아카이 이카나 <laughs> 다시 아, 야, 시작부터 말 좀 하자. 여기서 여기서 말할게요. 그 <clears throat> 뭐냐면은 잠시만, 여기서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죠? 지난번 편에 <laughs> 여기 근처에 있다가 으아, 얘한테 죽어가지고 아카이 이카나 여름 유령이나 이런 애들이 뭐 비주얼적이나 이런 걸로 훨씬 더 무섭긴 했어요. 뭐 깜짝깜짝 튀어나오는 것도 그렇고 뭐 애들 생긴 것도 그렇고 무섭긴 했는데 이 게임 플레이하면서 더 이렇게 막 공포심을 느끼는 이유가 뭐냐면은 뭔지 알았어요. 그러니까 아카이 이카도 그렇고 여름 유령도 그렇고 그러니까 좀 무섭긴 무서울지언정 뭐가 튀어나오는지는 적어도 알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름 유령 같은 경우에 그 얼굴 시허연 그 귀신 있잖아요. 여름 유령. 그 개가 튀어나온다는 걸 알고 있고, 아카이 이카 같은 경우에도 그 목 길고 막 빨간 그 괴물 있잖아요. 아무튼 깜짝 놀랄지언정 뭐가 튀어나올지는 알고 있는데 이 게임은 지금 아직 안 가본 방에서 뭐가 튀어나올지를 지금 모르고 있잖아요. <laughs> 그게 이 게임 공포의 핵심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가 튀어나올지 모른다는 이 모르는 것에서부터 오는 공포, 미지에서 오는 공포, 그게 아마 이 게임에서 제가 이렇게 벌벌 떨고 있는 제일 큰 이유인 것 같아요. 원래 인류 역사상 이런 미지에 대한 공포는 언제나 인류 역사와 함께 해왔고, 어떻게 보면 뭐 크툴루 신화 같은 그런 cosmic horror라고 하죠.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은 이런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한 공포에서 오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해요. 근데 지금 문제가 지금 여기가 몇 번인지를 일단 알아내야 되는데, 지금 일 층 다 돌아봤는데 번호 있는 방이 없어요. 일 층에. 이 층 가봐야 되나 그러면? 아, 드디어 나왔다. 번호 있는 방. 여기 몇 번이야? 사사. 잠시만요. 아, 사사가 그 그림자 가족, 그 불에 타 죽은 가족 있잖아요. 거기 있던 데고. 어디 보자. 지도 보자. 지도. 사사에서 갈 수 있는 데가 사이일일 육공이를 갈 수 있는데 <laughs> 육공이? <laughs> 육공이면은 지금까지 밝혀진 번호 중에 제일 높은 번호 아니에요? <laughs> 잠깐, 저쪽도 한번 봅시다. 뭐 있나 혹시? 어? 이거 뭐야? 두케 힌트 오 번 봅시다. 야호, 두케야. 이번엔 특별히 작은 열쇠를 숨겨놓은 장소를 하나만 가르쳐주도록 할게. 아, 아, <laughs> 잠시만요. 이게 몇 번이냐면은 그 삼십사 번에 훔쳐보는 자라는 데가 있거든요. 거기에 있나 보다. <laughs> 근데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어, 지난번에 구 편인가 팔 편인가에 그 훔쳐보는 구멍을 찾긴 했어요. 찾기는 했는데 <laughs> 제가 너무 무서워서 그냥 안 들여다보고 지나갔거든요. 그래서 그냥 편집으로 날려버렸는데 그 부분은 나중에 한번 가봐야겠네요. 지금 그럼 작은 열쇠 입수할 수 있는 데가 저기 저 구구에서 욕실로 들어가서 세탁기 안을 조사해보면 하나가 있고, 저 훔쳐보는 구멍 거기에 또 어떻게 잘하면 있다는 얘긴데, 발상의 전환이라는 거 보니까 어쩌면 반대편을 확인해봐야 되나? 그 구멍에서? 음, 오케이. 일단 그럼 사사를 갑시다. 사사는 원래 그 그림자 가족 있던 데니까 괴이는 뭐가 없어요. 아! 야! 뭐야, 뭐야! 야! 여기 왜 들어와?
하... 아니, 이, 이 게임에서 유일하게 유일하게 안전한 곳 아니었어요, 여기가? <laughs> 어째서 이런 일을 하는 거야? 왜 나한테 이런 짓을 하는 거야? 아, 이제 세이브하러 갈 때도 안심할 수 없다는 얘기잖아, 이건. 아, 그리고 방금 전에 얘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 잠깐만 시간을 앞으로 돌려가지고 그 화면 암전됐다가 다시 페이드인 될 때 얘 얼굴이 아무것도 없었다가 갑자기 생기지 않았어요? 순간 그렇게 보였는데. 아무튼 아, 어! 아이씨. 잠시만. 지금 오공이네요, 오공. 이 눈 있는 데가 오공이었어요. 잠시만. 오공에서 갈 수 있는 데가 여기서 구구를 가서 구구에서 사사사를 가서 그 세탁기 안에 있는 열쇠를 한번 집어볼까요? 아, 또 왔다, 쟤. 아, 눈 여기 또 생기죠, 여기. 여기. 여기가 구구. 근데 분명히 그 세탁기 안에 뭐가 있을 텐데. <laughs> 그러면은 작은 열쇠를 집으러 가봅시다. 여긴데 사사사. 하, 분명히 뭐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. 두 개가 남긴 힌트니까 분명히 뭔가 함정이 있을 텐데. 으, 으. 어? 왜 아무것도 없어? 속았다, 속았다, 속았다. 잠깐만. 속였어, 나? 세탁기 여기밖에 없죠? 잠깐만 생각해 좀 해볼게요. 잠시만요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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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화장실에는 세탁기가 없어요. 어, 어떻게 된 거야? 사기친 거야, 두 개? 아, 왠지 이럴 것 같긴 했어요. 제가 예전에도 이거 비슷한 얘기를 한 것 같은데, 그러니까 그 작은 열쇠는 구구의 세탁기에 있다고 했잖아요. 근데 여기를 들어가는 순간 이미 구구의 세탁기가 아니라 사사사의 세탁기가 되는 거잖아요. 아, 속았어. 두 개, 얘 또 나 사사사로 보내려고 이거 또, 하, 여기 또 무슨 괴물이 기다리고 있을지 <laughs> 너무 무서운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괜찮아 이거? 뭐야? 뭐 있어? 어? 메모다. 뭐야? 누군가의 사죄? 왜 뭐가 미안해? 어... 도저히 용서받을 수 있는 일이 아니다. 하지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. 이것밖에 내가 살아남을 방법은 남아있지 않았던 거다? 그러니까 어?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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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? 카코가와 카사코는 누구야? 어? 어? 뭐야 뭐야 뭐야? 지, 지금 소리는 뭐? 어? 어? 저, 저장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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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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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어, 죄송한데, 어, 지금 글쎄요, 플레이 타임이 한 분량이 한 십 분인가 나올지도 십 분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죄송한데 일단 이번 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아, 아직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방금 전에 그게 너무 충격이었어요. 그 나 대신에 희생해달라고? 카코, 뭐 카코카와 카카코? 카코카코카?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굉장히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. <laughs> 잠깐만, 사사사였지 여기가. 지금 일단 사사사고. 아, 아 그러면은 오이쿠메네. 아, 왜 이렇게 이상하네. 전 이번 게임은 진짜 무서워서 진행을 못하겠어요. 왜 이러지? 아, 이전에 여름 유령이나 분명히 아카이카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앞으로 나아가는 거 하나하나가 다 너무 무서워서 할 수가 없어요. 아, 일단 조금 <laughs> 요양하면서 빨리 원래 컨디션 좀 되찾고 이제 원래 하던 실황 플레이 <laughs> 페이스대로 좀 되찾아야 되는데, 아, 아 이거 왠지 근데 이거랑 이거랑 좀 비슷하지 않아요? 지금 이, 이 피 이렇게 목매단 거랑 이거랑 <laughs> 갑자기 든 생각인데 아무튼 아, 아무튼 너무 오랜만에 실황인데 하, 그동안 너무 오래 기다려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정말 죄송합니다. 어떻게든 다시 좀 이제 원래 상태를 좀 회복하고서 게임 실황 플레이 마무리를 해야죠, 빨리. 네. 아, 그러면 네, 오이쿠메네 열한 번째 편 굉장히 분량은 좀 짧을 것 같은데 이번 편까지만 좀 양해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어떻게, 어떻게 해야 이거를 안 무섭게 진행할 수 있을까? <laughs> 그러면 다음 열두 번째 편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